저는 제 눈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미끄러질 듯 반짝이는 현관 바닥, 대문짝만한 붙박이 신발장, 부드럽게 열리는 삼 단 슬라이드 중문, 현관 한쪽 벽을 가득 채운 초대형 전신 거울, 올수리된 주방 싱크대와 수납장, 예쁜 타일까지, 거기다 냉장고에 식탁까지 들어갈 넉넉한 사이즈의 주방, 거실 한쪽 벽면을 가득 채운 대리석 아트윌, 입구에서부터 새 주인님 어서오세요 하면서 저를 반겨줍니다. 어? 이거 진짜 칠천오백만 원에 낙찰된 이십사 년 된 썩다리 빌라가 맞는지 다시 한번 눈을 의심합니다. 자, 반갑습니다. 대장 김상준입니다. 자, 지난편 영상에서 칠천오백만 원에 낙찰된 그리고 이십사 년 된 노후빌라의 명도 히스토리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이분이 낙찰되고 이 개월 만에 계약이 완료된 히스토리가 있어 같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의 내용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이십사 년 된 노후빌라 칠천오백만 원에 낙찰되고 두 달 만에 거래가 완료되었습니다. 단기 매매로 팔고 수익을 실현하면 좋겠지만 빠른 매도가 된다는 보장도 없고 중과되는 양도세 때문에 투자 수익이 축소될 수 있기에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는 전세를 맞추기로 했습니다. 물건지 주변에 매매 물건은 다소 있지만 전세 물건은 거의 없다시피 한 상황이라 금방 계약이 될 거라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전세 구성은 낙찰가 칠천오백만 원의 빌라를 전세가 일억 오백만 원에 설정하여 중개사분들에게 매물을 내놓았어요. 오백만 원은 깎아줄 생각을 하고 내놓았습니다. 여기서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대출이 많은 집은 사람이 살거나 혹은 매도할 때 싫어하지 않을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다소 있어요. 자, 이 부분을 뜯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첫 번째, 대출이 많은 집을 매도할 때는 계약금, 중도금을 치고 나서 마지막 잔금을 치를 때는 매수자 측에서 법무사를 대동하여 그 잔금으로 해당 집에 걸려있는 모든 근저당이나 채무액을 환가하고 새로운 매수자에게 소유권을 바로 이전하는 작업을 하기 때문에 대출이 많은 집을 팔 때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자, 두 번째로 월세, 즉 임대로 계약을 한다면 지역별로 설정된 최우선 변제금 범위 안에서 보증금을 설정하고 임대 계약을 진행하기 때문에 임차인의 보증금은 안전하게 지키면서 월세 계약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여기서 지역별 최우선 변제금의 범위를 설정하는 거에 대해서 간혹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간략하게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 자, 예를 들어 A라는 사람이 이천이십 년도에 서울에서 임대차 계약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서울 소액보증금 조건에 보면 삼천칠백만 원까지 보장한다는 내용을 보고 삼천오백만 원의 보증금을 설정하고 임대차 계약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해당 집이 경매로 넘어가 본인의 배당 금액을 확인해 보니 이천오백만 원밖에 배당 금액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보다 자세히 알아보니 해당 집이 최초 설정된 근저당이 이천십 년도에 설정되어 있어 해당 날짜에 적용되는 소액보증금 금액 이천오백만 원을 받게 되는 거였죠. 즉 보증금 삼천오백만 원 중 이천오백만 원만 배당받아 천만 원을 손해보는 케이스였습니다. 더 쉽게 이야기하면 제가 만약에 십 년 전 운전 미숙으로 전봇대를 박아 넘어뜨렸습니다. 그래서 벌금 오백만 원이 나왔죠. 이때는 경제활동이 어려워 벌금을 내지 못하다가 십 년 뒤 어느 정도 기반을 잡고 벌금을 내려고 했더니 물가 상승률로 인해 전봇대를 쓰러뜨린 천만 원의 벌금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럼 제가 현재 법이 개정된 벌금 천만 원을 내는 것이 아닌 그때 나왔던 벌금 오백만 원을 낸다고 생각하시면 보다 이해하시기 쉬울 겁니다. 해당 부동산에 최초 설정된 권리의 일자에 해당하는 소액임차인 범위가 결정되니 꼭 이 점은 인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중개사분들도 이 부분을 캐치 못하고 중개사고로 이루어지는 경우가 허다하니까 꼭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로 대출이 꽉 찬 집을 전세로 계약할 때는 매입가보다 높게 전세가를 설정하여 계약을 하게 되면, 즉 칠천오백만 원의 낙찰을 받고 일억의 전세를 구성하게 된다면 대출 금액을 전부 상환을 하고 전세입자를 일 순위로 순위를 올려놓기 때문에 전세 계약할 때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부동산을 사고도 서브적으로 이천오백만 원의 투자 수익이 생기는 경우이죠. 즉 대출 없이 집을 산다거나 과도하게 전세를 구성해서 임대차 계약을 형성하면 내 돈을 무료로 빌려주는 행위가 됩니다. 참고로 이렇게 이야기하면 무턱대고 전세금부터 빼시는 경우들도 있는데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내가 만약 가치 있는 부동산을 볼 줄 모르고 경매 투자의 전체적인 사이클을 이해하지 못했다면 오히려 전세를 살면서 가치 있는 부동산을 볼 수 있는 시야를 키우는 작업을 선행하시는 게 오히려 현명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자, 이야기가 길어지니까 내용을 추가적으로 계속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장님 말씀대로 인근 부동산 최소 열 군데 이상 피터팬과 직방 등에 통해 매물을 홍보하고 올려놓기 시작했습니다. 매물을 홍보한 지 하루 만에 전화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개인뿐만 아니라 물건지를 내놓지도 않은 다른 부동산에서도 연락이 오기 시작했죠. 물건 올리고 바로 다음날 부동산을 통해 보고 간 분이 일주일 만에 계약을 하겠다고 합니다. 거기다가 깎아달란 소리도 안 하고 올려놓은 가격 그대로 계약을 하시겠다고 하여 일억 오백만 원의 부동산 전세 계약을 단기적으로 마무리했습니다. 그럼 칠천오백만 원짜리 빌라는 이제 일억 오백만 원의 전세집이 되었고 취득세 및 각종 부대 비용을 제외하고도 오히려 저에게 이천만 원 이상 추가 투자금이 생겨났습니다. 일단 이 년 내지 사 년을 보유 후 세금 감면을 가지면서 매도 타이밍을 다시 잡을 생각입니다. 대장TV 시청자 모든 분들이 경제적 자유를 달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김상준 대표님 말씀대로만 하면 자다가도 떡이 생깁니다. 아니, 집이 생깁니다. 자, 여기까지 성공적으로 소액경매를 마무리하신 분의 내용을 같이 공유해드렸습니다. 현재 임대차 삼 법 중에서 임대료 오 퍼센트 상한 제도, 그리고 임대차 계약갱신권 청구권 때문에 전세 매물이 거의 씨가 마르면서 찾기 어려운 시점에 있습니다. 즉, 월세나 혹은 전월세 형태로 해서 일정의 임대료를 요구하는 경우가 다소 많아졌습니다. 이렇듯 지속적으로 전세 물량은 축소될 것이고 결국에는 고정비용이 높게 나가는 월세나 전월세로 임대차에 대한 계약이 계속 이동될 것으로 보여져요. 그러니 우리는 부동산을 지속적으로 렌탈해서 쓰는 게 아니라 주거와 투자를 병행할 수 있는 유일한 재화, 부동산을 공부하고 지금서부터 소액 경매를 준비하셔야 됩니다. 주택을 산다는 것은 건물의 감가상각으로 인해 가치는 떨어지지만 돈이 줄어드는 인플레이션 속도보다는 느려서 내가 투자한 자본은 결국에는 우상향한다는 거죠. 거기에다가 해당 주택이 소유하고 있는 존재 자체만으로도 희소성을 가지고 있는 토지는 배제한 거기 때문에 자산가치의 상승분까지 고려하게 된다면 더욱 수익률은 증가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대장TV 카페에 임장, 낙찰, 입찰, 명도 이런 다양한 후기들이 많으니까 같이 공유하시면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저희 온라인 강의 클래스를 통해 경매 투자의 본질을 배우고 두렵기만 했던 투자가 이제는 나에게 막강한 무기가 되었다. 이제 더 이상 다가올 노후가 두렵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해 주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면 좀 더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한 두 가지 정도로 압축되긴 했어요. 첫 번째는 저희 일반인 아바타 시즌 쓰리를 하루빨리 개설해서 제가 옆에서 멘토링 하면서 같이 도와드리는 게 가장 베스트인 것 같습니다. 현재 저희 일반인 아바타 시즌 투 상가편도 거의 마무리가 돼가는 상태라 시월 정도에는 빠르게 시-, 일반인 아바타 시즌 쓰리를 선정해서 가장 현실적이고 리얼한 경매 강의로 좀 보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후 일반인 아바타 시즌 쓰리 선정할 때는 다시 한번 공고해 드릴게요. 두 번째는 저의 실전 노하우가 전부 담겨 있고 제가 약 이십오 개의 강의를 전부 직강한 온라인 클래스 강의들을 선착순 오십 명 한정해서 오십 퍼센트를 할인해 드리기로 했습니다. 단 경매 강의는 한방이다. 강의를 들으면 물고기를 잡아서 주겠지? 이런 생각으로 강의를 신청하는 분이 계시다면 정중히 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강의를 듣고 온전히 내 것으로 흡수하면서 같이 저희와 같이 실행할 수 있는 분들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리 좋은 재료를 가지고 있어도 정성을 담아서 요리하지 않는다면 맛있는 음식이 될 수 없습니다. 자, 온라인 강의는 약 이십오 편 정도의 강의로 준비되어 있고 투자 마인드 교육과 그리고 무조건 이기는 부동산 경매 교육, 그리고 엔피엘, 공매, 그리고 부동산 투자의 전체적인 틀과 시야를 키울 수 있는데 중점에서 강의를 찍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저희 대장TV 패키지북, 저 여기 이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패키지북을 전액 무상으로 전부 전달드릴 예정이며 이메일 및 유선 일 대일 코칭 서비스, 정회원 등급으로 낙찰 시까지 무료로 권리 분석까지 전액 무료로 해드릴 예정입니다. 또한 강의 신청한 다음에 칠 일 동안 불만족한다면 전액 환불해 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 강의를 들으면서 실행할 수 있는 분들, 이 강의를 통해 경제적 자유로 한 발짝 다가갈 수 있는 분들이 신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조건 이기는 경매 온라인 클래스 강의 신청 방법은 시월 이십일일까지 고정 댓글에 써져 있는 네이버 폼에 들어가서 이메일 주소 및 성함만 써주시면 신청 접수가 완료됩니다. 온라인 강의 선착순 오십 명 그리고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서 진행하는 이 이벤트는 대장TV 카페에 보다 자세하게 기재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혹은 고정 댓글만 보셔도 돼요. 그 외 라이브 방송으로 해서 실전 투자반을 모집 중이기도 하고 열 분 미만 소수 정예 오프반도 운영 중이니 대장TV 교육문의 상담을 통해 상담을 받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선한 시선으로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보다 양질의 영상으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